이게 실제로 그러니까 커버가, 오이 뭐야, 납작한 거는 구일일육이고요. 트럭처럼 생긴 거는 구일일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장난감 화력발전소의 베어입니다. 제가 저번에 구일일오 리뷰를 해드렸는데 이게 구일일오인가? 잠깐만요. <laughs> 아, 요새 제가 이렇게 헷갈려요. <laughs> 이게 구일일오예요. 구일일오. 자, 납작한 거는 구일일육이고요. 여기에 트럭처럼 생긴 거는 구일일오입니다. 사실은 구일일오를 제가 리뷰를 안 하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구일일육이랑 구일일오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같은 주행 특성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댓글로 구일일오가 구일일육이랑 약간 틀려요, 리뷰 좀 해주세요, 그런 요청이 있었고, 그래서 또 생각 없이 질렀습니다. <laughs> 생각 없이 질렀어요. 자, 바닥이 엄청나게 튼튼하다는 것, 당연히 구일일오와 구일일육 모두 같이 갖고 있는 공통점이겠죠. 똑같은 모터를 쓰다 보니까, 똑같은 샤시에 똑같은 모터를 쓰다 보니까 얘도 출력이 상당합니다. 게다가 이륜이라는 것, 이것도 동일해요. 저번에는 제가 그 좀 평평한 곳, 그러니까 그렇게 막 험하지 않은 곳에서만 달리고 놀아서 그냥 막연히 어 재밌어요, 튼튼해요, 뭐 이륜이지만 괜찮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저쪽에 가서 진짜 좀 험한 길, 오프로드가 다니는 그런 길들을 좀 다녀봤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슬 몇 가지 단점이 좀 보이더라고요. 이 두, 뒤에 두 개 바퀴만 굴러가는 거로는 좀 험한 길을 좀 넘어가기가 힘들더라고요.
출발할 때 얘가 토크가 너무 크다 보니까 핸들을 조금만 틀어도 차가 쫙 미끄러져요. 그러니까 조금 전문적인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장점이 되겠지만, 저처럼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나는 장난감 가지고 놀래, 그냥 땡기면 그냥 나가고 멈추면 그냥 쓰고 돌리면 휙 돌아갈래, 이런 느낌을 원하시는 분한테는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게 큰 기대는 안 했어요. 이미 구일일육 때 너무 재밌게 놀았고, 그리고 메커니즘도 다 찾아봤고, 사팔공 모터의 앞에 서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일반 모터로 각도가 되는 조향 시스템, 아, 이게 사륜이, 사륜이었으면 좋겠다. 사륜이었으면 좀 더 재밌게 놀, 놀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이제 조금 많이 다가옵니다. 뭐 여전히 좋은 차예요. 그리고 여전히 추천드릴 만한 차니까 어, 저렴한 가격에 전문적인 느낌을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한테는 여전히 추천드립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장난감 화력발전소의 베어였습니다.